두 번째 가죽공예 시간입니다. 체험, 목걸이, 교통카드 만들 예정이에요. 가죽공예 체험 첫 번째 필요재료 있습니다. 재단된 가죽 2장, 바늘, 가죽실, 핸드메이드 라벨, 목걸이 끈, 그리고 개인 준비물이 있습니다. 바로 실을 잘라줄 가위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 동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가죽을 활용해서 교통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기에 앞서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재단된 양면 소가죽, 그리고 바늘, 핸드메이드 라벨, 가죽 실, 그리고 교통카드 목걸이 끈입니다. 친구들이 받은 가죽은 지금 재단된 양면 가죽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맞춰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핸드메이드 라벨을 달아주고 그 다음 본체를 꼬매줄 거예요. 핸드메이드 라벨을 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거, 그렇죠. 바늘에 실을 꿰야 돼요. 스펀지에서 바늘을 조심스럽게 빼주시고요. 그리고 실을 풀을 때에는 너무 갑자기 세게 풀으면 엉킬 수 있으니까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 꼬이지 않도록 바늘귀에 실을 넣어줄 거예요. 실을 이렇게 한번 넣었어요. 바늘의 2배 길이만큼 실을 빼주고, 네, 지금 우리가 한 상태예요. 자, 첫 번째 바늘에 실을 이렇게 꿰주고 길이는 2배. 그 다음에 해야 할 거는 이 실을 바늘 끝에 뾰족한 부분에 꽂아서 엮어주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엮긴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도대체 선생님이 어떻게 한 거지? 라고 궁금해할 수 있어요. 그림으로 한번 보여주면 실을 선생님이 좀 두껍게 그려볼게요. 이게 바늘 뾰족한 부분, 그리고 실이 이렇게 두껍게 나와 있다고 했을 때 바늘을 여기 실 사이로 통과하는 거예요. 실 중앙. 그럼 바늘 여기 뾰족하게 나오죠? 다시 바늘을 이렇게 여기다가 뾰족하게 통과. 여기 중앙으로. 그리고 다시 바늘을 여기 실 중앙으로 뾰족하게 통과. 그래서 S자를 만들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렇게 통과시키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통과를 하면 이렇게 S자 모양이 나와요. 한 번, 두 번, 세 번 통과한 거. 자, 바늘 끝을 선생님 잡았어요. 바늘 끝을 잡고 실을 잡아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 자, 아무리 잡아당겨도 풀리지가 않아요. 보이죠? 바늘 부분이 있는 끈에 시작을 했으니 이번에는 바늘이 안 달려있는 끝부분을 매듭을 한번 지어볼게요. 매듭 짓는 방법 어렵지 않은데 친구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 끝을 잡고 이렇게 크로스 되게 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넣는 거죠. 그리고 묶어줄 거예요. 매듭이 지어졌어요. 가죽을 서로 포개어서 꼬매줄 건데 꼬맨 다음에 가죽 라벨을 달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꼬맨 다음에 라벨을 다는 게 아니라 먼저 라벨을 달아주고 서로 합쳐줄 거예요. 자, 구멍에 라벨 펀칭이 잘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바늘로 모양만 잡아주면 동그라미가 떨어져요. 교통카드 지갑 큰 게 뒷면, 작은 게 앞면이에요. 자, 앞면 가죽을 보면은 구멍이 이렇게 접어서 봤을 때 살짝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구멍이 앞면에 뚫려 있어요. 자, 그럼 뚫려 있는 앞면에 이렇게 살짝 대주고 바깥 구멍 아니고 안구멍으로 할 거예요. 그 다음 안에서 또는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와도 되지만 선생님이랑 똑같이 해볼게요. 안구멍에서 라벨을 한쪽 걸어주고 당기기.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매듭이 쏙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 살살 당길게요. 그리고 바깥 구멍으로 아래에서 위로 나왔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바깥 구멍으로 밑으로 빼는 거예요.
자, 천천히 빼주세요. 세게 잡아당기면 엉킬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스티치 해줄게요. 왜 두 번을 하냐면 하나만 하면 끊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두 번 해줄 거예요. 한 번 더. 아래에서 위로, 자, 위에서 아래로 바로 옆에 칸 넘어가도 되는데 우리 카드 지갑 매듭 안 짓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카드 지갑이 친구들 여기 들어갈 때 여기 실에 걸려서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매듭을 짓고 옆 칸으로 넘어갈게요. 자, 뒤집어서 매듭 짓는 방법. 다시 서로 실이 X자 크로스 되게 만들고 크로스 된 상태에서 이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쏙 당겨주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한 번 더 할게요. X자로 만든 상태에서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넣고, 자, 그러면 매듭이 지어진 거예요. 집에 목공풀이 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목공풀을 살짝 찍어주면 더 튼튼하게 할 수 있겠죠? 길이는 5mm 정도 간격 놔두고 잘라줄게요. 라벨의 반대편도 꼬매줄 건데 꼬맬 때 여기 실이 또 풀려 있죠? 실이 매듭이 없어요. 그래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듭을 지어줄게요. X자로 크로스하고 그 다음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쑥 넣어서 묶어주면 매듭이 완성됩니다. 이번에도 앞에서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앞에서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앞에서 들어가게 된 매듭이 바깥으로 나오겠죠. 지저분하기 때문에 안에서 밖으로 나올 거예요. 자, 구멍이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가죽을 살짝 이렇게 당겨서 보면 구멍이 보여요. 자, 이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 않고 살살 매듭이 빠지지 않도록, 자, 한번 이렇게 넣었으면 옆에 구멍으로 나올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넣었기 때문에 지금 실하고 바늘은 아래에 있어요. 그럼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야 돼요. 아래에서 안쪽 구멍에서 위로, 그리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 바늘과 실이 어디 있는지 보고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두 번 스티치를 감았다면 뒤집어서, 자, 끈과 끈을 크로스 X자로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쏙 넣고 묶어주기. 그리고 한 번 더 크로스, 짧은 실을 구멍 안으로 넣어서 묶어주기. 5mm 간격 놔두고 잘라내고요. 자, 이렇게 핸드메이드 라벨을 다 달았다면 우리 여기 끝에 매듭이 사라졌죠. 여기 묶으면서 다시 한번 매듭을 또 지워줄게요. 긴 끈과 짧은 부분이 만나서 크로스, 짧은 실을 구멍 안에다 넣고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매듭을 지었다면 뒷판하고 앞판, 큰 면과 작은 면을 합쳐서 같이 스티치를 해줄 거예요. 그럼 스티치를 어디서부터 할까 고민이 되겠죠. 자, 왼쪽, 오른쪽 모서리 부분 다 상관없어요. 위쪽에서 시작을 하지 않는 이유는 위쪽에서 시작을 한 매듭이 여기에 뭉치겠죠. 그러면 이렇게 들뜰 거예요. 그래서 보기가 예쁘지 않으니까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중앙 요 사이, 가죽과 가죽 사이 중앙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을 아는 친구들은 이제 왜 중앙에서 시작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쵸? 우리 핸드메이드 라벨 외에 매듭을 뒤에서 시작했죠? 맞아요. 보이지 않게 하려고. 매듭의 끝이 이렇게 보여버리면, 바깥에 보여버리면 지저분하고 예쁘지 않겠죠. 그래서 가죽과 가죽 사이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중앙에서 시작했어요, 친구들. 중앙으로 시작을 했다면 이렇게 한 바퀴 삥 돌 거예요. 가죽 바느질에는 새들 스티치, 양손 바느질이 있지만 우리는 락 스티치라고 해서 홈질과 같은 바느질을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길 가득 채워서 바느질을 하자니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해서 선생님이 하나만, 한 땀 한 땀만 꿰서 한 바퀴 도는 바느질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바늘을 어디다 꽂아야 될까 구멍이 안 보여요. 그럼 구멍을 이렇게 슬쩍슬쩍 당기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죽과 가죽 맞추셔야 돼요. 간혹 바느질을 열심히 잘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친구들 있어요. 한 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풀고 다시 맞춰서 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아, 바늘땀이 잘 맞게 들어가야겠다 하고 여기를 여기 선을 딱 맞춰줘야 돼요. 자, 그럼 바늘 그 다음 어디다 넣지 못 찾겠어. 그러면 이렇게 살짝 가죽을 접어서 보면은 보여요. 그리고 뒷면도 가죽을 살짝 접어서 보면은 바늘땀이 보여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번에는 중앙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뒷면까지 꼬매줬어요. 서로 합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뒷면에서 다시 앞으로. 앞으로 올 때도 천천히. 억지로 바늘을 넣으려고 하잖아요. 그럼 바늘 귀가 부러지거나 휘어서 버리거나 사용 못하게 돼요. 그럼 만약에 나 이거 하다가 바늘 귀가 부러졌다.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께 집에 있는 바늘로 대체하셔서 해도 돼요. 대신 이 바늘보다 바늘 끝이 더 뾰족하기 때문에 손을 조심해서 해야겠죠. 자, 뒤에서 앞으로. 이 바늘과 실의 방향이 매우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친구들이 중간에 이렇게 뒤로 들어가 버리면 실이 이렇게 엉키기 때문에 가는 방향 보면서 천천히 진행할게요. 지금 실이 앞으로 나와 있어요. 라벨 있는 쪽. 자, 그럼 이번에 또 뒤로 갈 때 안 보여요. 그러면 가죽을 접어서 이렇게 뒷면도 안 보여요. 또 접어서 바늘 구멍을 통과시킬게요. 자, 천천히 진행할 거예요. 빠르게 한다고 해서 더 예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엉키거나 예쁘게 스티치가 안 될 수 있어요, 친구들. 그리고 빠르게 하다 보면 손가락 끝이 오히려 세게 하다 보면 눌러져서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바늘과 실이 여기 이 뒷면에 나와 있죠. 큰 면, 구멍이 뚫린 면. 자, 그러면 뚫린 면에서 앞으로 바늘 자리를 찾아서 구멍 있는 자리를 찾아서 나올 거예요. 자, 다시 이번에는 앞에서 뒤로 나올 때는 자리를 찾아서 이렇게 천천히 나올게요. 또 뒤에서 앞으로 엉키지 않도록 천천히 빼줍니다. 또 앞에서 뒤로.
여기까지 위에 선까지 왔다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두 번째 시간에는 남은 스티치를 전체 이렇게 삥 둘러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바늘 이렇게 그냥 놔두면 손 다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옆면을 박았기 때문에 원래대로 바늘은 이렇게 꽂아주고요. 원래 있던 자리 그대로 위험하지 않게 손 다치지 않게 이렇게 껴주고요. 한 바퀴 감아서, 친구들이 실이 길면 더 많이 감아도 되겠죠. 삥 둘러서 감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할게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시간에 남은 부분 스티치하러 돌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